물새우는 강언덕에 물새우는 고요한 강언덕에 그대와 둘이서 부르는 사랑 노래 흘러가는 저 강물 가는 곳이 그 어디냐 조각배에 사랑 싣고 행복 찾아가자요. 물새우는 고요한 강언덕에 그대와 둘이서 부르는 사랑 노래 흘러. 간지. 음, 가사도 밝고 좋은 노래 불러야 돼요. 그래야 인생이 밝게 좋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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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풀리는 거야. 좋은 노래 부르니까 이제 뭐 흘러가는 저 강물 가는 곳이 그 어디냐 조각배에 사랑 싣고 행복 찾아가서요. 물새.
고요한 강언덕에 그대와 둘이서 부르는 사랑 노래. 감사합니다. Thanks mom, I love you, God, you, God bless you. 하,
할아버지가 웬만해서 이거 안 하는데 할아버지가 보여줄게.
뚜껑 말라 분열이 일어나요. 아유, 살 수가 없는데 이미 우리가 죽은 사람이기 때문에 십 대 죽었어요. 칵 죽어버렸어 그냥. 요즘 애들 무섭지. 중이병도 있고 막 이런데 정말 우리도 그랬어요. 그냥 나는 어, 탁 죽어버렸거든.
털만 깎았을 뿐인데.
그래서
왜냐면 유기견에 구조된 뒤로
죽어버렸으니까 뭐 그냥저냥 사는 거야. <laughs> 살아도 살아있는 게 아니고 죽어도 죽은 게 아니에요. 그래 보니까 어, 알 수 없어요. 그냥 분명하지는 않지만 희미하게나마 이게, 이게 자꾸 정리정돈이 돼요. 인생이라는 거는. 응. <clears throat> 죽어도 죽은 게 아니야. 살아도 살아있는 게 아니야. 사나 죽으나 산자나 죽은 자나.
유나 뭐 먹고 싶어요?
음, 지금뿐이야. Right now, now here. 지금을 사는 거래. 현실, 팩트. 현실인 뿐이거든. 그래서 지금을 어떻게든지 재밌어야 되고 즐거워야 되고 happy하고 happy together 하자고 자꾸 그러는데 무엇이 복잡해버려. 뭐가 자꾸 거꾸로 돌아가 버려. 이렇게 돌아가야 된다. 열심히 막 이러는데 이걸 막.